네, 안녕하십니까. 성공경제TV의 임수현 전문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재무제표 2강 용어정리 관련해서 강의를 할 거고요. 사실 재무제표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런 이유가 이제 용어적으로 조금 내가 처음 보는 용어들이기 때문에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재무제표가 뭔데? 라는 주제로 진행을 할 거고, 일단 사전적 의미를 보면은 사실 뭐 크게 큰 의미는 없어요. 회계상 현재 현황을 기록하여 있는 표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사전적 의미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다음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는 걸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재무제표는 보통 설명을 드릴 때 주로 재무제표는 이력서다라는 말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요. 이력서를 낼 때 이제 회사한테 예전에 내가 이런 스펙이 있고 저런 스펙이 있다, 그러니까 날 채용해달라고 제출을 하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이 재무제표도 내가 이렇게 지금 돈을 벌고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돈을 벌 거다, 그러니까 나한테 투자해달라, 이런 내용들을 나열한 게 재무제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무리 스펙이 뭐 서울대 나오고 엄청 좋은 스펙을 가진 사람을 채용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일을 시켜보면 못할 수도 있거든요. 재무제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엄청 좋은 스펙을, 성장성을 보였어도 미래의 성장성까지는 보장해 주진 않거든요. 그러면 재무제표를 왜 봐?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과거에 잘했던 회사는 앞으로도 잘할 회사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서울대 나왔다면 노력은 엄청 많이 했을 거야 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이제 그간의 행실들을 보면서 미래의 가치를 측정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는 겁니다. 일단 재무제표의 이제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재무제표는 일단 기본적으로 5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동변도표, 현금흐름표, 주석, 이렇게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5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정 시점에 자산과 부채, 자본이 얼마나 있는지 보여주는 표입니다. 지금 너 얼마 있니? 를 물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평소에 자본, 자산, 부채에 관련해가지고 조금 잘못 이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짚고 넘어갈 건데, 뭐 부채야 빌린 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본 같은 경우는 순수한 내 돈입니다. 지금 내 주머니에 순수하게 있는 돈을 자본이라고 말하고, 자산은 자본과 부채를 더한 거예요. 그래서 자산을 물어볼 때는 은행 빚까지도 포함돼야 됩니다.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 너가 얼마나 있냐를 물어본다고 하면, 손익계산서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동안 얼마나 장사를 잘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즉 일정 기간 동안 얼마를 썼고 얼마를 벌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자본 변동표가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재무제표를 볼 때 자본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본만 따로 빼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거는 사실 여기서 깊숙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자본 변동표를 따로 빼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현금 흐름표도 기업 재무를 볼 때 현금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현금 흐름표를 따로 빼서 설명해 준 겁니다. 이것도 현금 흐름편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석은 위에 네 가지에 관련해서 조금 부족한 내용들을 추가 보충 설명해주는 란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위에 설명했던 거를 조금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제 민수루가 있어요. 민수루의 재무상태표를 보고 싶어요. 민수루가 지금 살고 있는 전세자금이 한 2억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가 3천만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주식자금으로 한 2천만 원 정도 운영을 해요. 근데 은행 대출이 한 1억 5천 정도 껴있어요. 민수루가 순수하게 갖고 있는 자본, 순자본이 총 1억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되는 거를 재무상태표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민수루가 갖고 있었던 자본들, 전세자금, 뭐 자동차, 주식, 그리고 대출금까지 포함한 이거를 전체를 볼 수 있는 게 재무상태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손익계산서는 뭐냐면 가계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1년 동안 민수루의 수입과 지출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가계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뭐 민수루의 연봉은 4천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생활비, 식비 포함해서 한 2천만 원 정도 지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대출 이자가 약 한 500만 원 정도. 그래서 실제로 민수루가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1,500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손익계산서는 1년 동안의 가계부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재무상태표는 지금 현 시점에 내가 얼마 있는지가 중요한 거고요. 손익계산서는 1년 동안 혹은 몇 년 동안 그 기간이 중요하다라는 포인트를 잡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어서 자산과 부채와 관련해서 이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실 거고요. 지금 자산에는 사실 현금 자산, 그다음에 현금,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현금이에요. 현금을 뜻하는 거고, 장단기 금융상품에 관련된 용어가 있거든요. 만기가 1년 안쪽이면 단기라고 말을 하고요. 만기가 1년 이상이면 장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펀드라든지 아니면 적금 이런 걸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매도 가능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매도가 가능한 것, 주식이나 채권, 회사에서도 운영자금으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는 걸 매도 가능 금융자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기 보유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입니다. 만기까지 가져가야 되는 금융자산이고 적금 정도가 되겠죠. 자산에는 매출채권이라는 게 있는데 외상을 준 거예요. 외상을 주고 받은 차용증 같은 걸 매출채권이라고 하고, 자산으로 또 분류되는 게 재고자산, 내가 가지고 있는 재고도 나의 하나의 자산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유형자산, 무형자산 이렇게 나눠지는데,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토지, 건물, 뭐 기계 이렇게 조금 형태가 있는 걸 유형자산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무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뭐 특허권, 소프트웨어 개발권, 형태가 없는 자산을 무형자산이라고 합니다. 네, 자산에 이어서 부채를 설명을 할 건데요. 저희 이제 부채도 자산과 거의 비슷합니다. 매입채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외상을 해오고 나서 차용증 같은 걸 쓰죠. 그 차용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장기, 단기로 뭐 은행권이나 다른 데서 빌려오는 걸 장단기 차입금이라고 하고, 1년 이하인 거는 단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1년 이상인 거는 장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지급 비용, 이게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이게 뭐냐면 내가 꼭 필요한 재료들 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치킨집을 한다고 하면 생닭이 꼭 필요하겠죠. 그 생닭을 제외한 나머지 비용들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뭐 직원 월급, 회식비 이런 것들을 다 미지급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 예수금 관련해서는 이제 세금 대납분이라든지 자금을 일시 예치하는 등을 말하는 걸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미리 세금 나갈 걸 미리 계산해서 통장에 넣어두는 걸 예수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선수금 같은 경우에는 미리 땡겨오는 거예요. 상품의 대가를 미리 받아오는 거예요. 내가 상품을 주기 전에 내가 미리 선수금이라고 해서 돈을 받아오는 걸, 이것도 전부 다 부채로 잡히기 때문에 부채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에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 건데, 치킨집을 창업을 할 겁니다. 치킨집 창업하는데 3억가량의 돈이 들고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본이 2억 정도 있어요. 창업 비용이 3억이 드는데 1억이 부족하죠. 은행 대출을 빌려올 겁니다. 여기서 내가 갖고 있는 자본이 2억이고 부채가 1억, 은행 대출이죠. 이 잡혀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자산은 어떻게 분류가 되어 있느냐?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게가 필요하죠. 가게 임대료가 약 1억 5천가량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기 치킨집이 원래 하던 데가 아니라서 시설을 설비를 합니다. 그게 약 2천가량이 들어갔어요. 이게 유형자산입니다. 형태가 있는 자산. 그 다음에 민수르라는 상표권이 있어요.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상표권을 저희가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게 약 1,000만 원가량 지불을 했고, 이 상표권에 관련해서가 무형자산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창업은 했지만 급하게 대금을 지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 예금 적금에 1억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 5년 후에 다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적금으로 2천만 원을 넣어요. 이게 단기 예금 적금과 장기 예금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예금에 넣었는데 3개월 이내에 찾을 수 있는 돈은 다 현금으로 재무상태표는 확인을 하기 때문에 3개월 이내에 있는 예금들은 다 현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지금 장사를 하다가 내가 오늘 치킨 두 마리가 덜 팔렸어요. 그러면 이 두 마리는 재고자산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단골 손님이 왔는데 돈이 10,000원이 부족하대. 외상으로 줘요. 그러면 이건 매출 채권으로 잡혀요. 내가 생닭을 사와야 되는데 지금 현금이 없어요. 그래서 거래처한테 가서 나 생닭 외상으로 줘 하는 게 매입 채무입니다. 그런데 그 외에 알바한테 주는 돈이라든지 아니면 빨대, 포장지 이런 것들은 미지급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원자재는 다 매입 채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내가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하지 않는 자금들, 그거를 외상으로 받아오는 거를 다 미지급 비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로만 아셔도 전체적인 재무상태표, 재무제표를 보는데 기본적인 소양을 갖췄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 세부적인 사항들 그리고 앞으로는 주식과 연결을 해서 위험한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거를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